야곱이 브엘세바에서 떠나 하란으로 향하여 가더니
한 곳에 이르러 해가 지자 거기서 유숙하려고
그곳에 안도를 취하여 베개하고 거기 누워 자더니 꿈에 본즉 사닥다리가 땅 위에 섰는데 그 꼭대기가 하늘에 닿았고 또 본즉 하나님의 사자가 그 위에 오르락 내리락 하고
또 본즉 여호와께서 그 위에 서서 이르시되 나는 여호와니 너희의 조부 아브라함의 하나님이요 이삭의 하나님이라. 네가 누워 있는 땅을 내가 너와 네 자손에게 주리니
네 자손이 땅에 티끌같이 되어서 동서남북에 편만할지며 땅의 모든 족속이 너와 네 자손을 인하여 복을 얻으리라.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네가 어디로 가든지 너를 지키며 너를
이 땅으로 돌아오게 할지라. 내가 네게 허락한 것을 다 이루기까지 너를 떠나지 아니하리라 하신지라. 야곱이 잠이 깨어 가로되 여호와께서 과연 여기 계시거늘 내가 알지 못하였도다.
이에 두려워하여 이르되 두렵도다. 이곳이여 이것은 다름아닌 하나님의 집이요 이는 하늘의 문이로다 하고
야곱이 아침에 일찍이 일어나 베개하였던 돌을 가져 기둥으로 세우고 그 위에 기름을 붓고
그곳 이름을 베델이라
하였더라. 이 성의 본 이름은 루스더라. 아멘. 오늘도 하나님께서 말씀 가운데 여러분을 만나시고 여러분의 마음 가운데 은혜를 채우시는 귀한 역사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우리 사진을 한번 보여주세요. 네. 여러분, 이 사람을 혹시 아시겠습니까? 커스 다마스라는 사람인데요. 잘 모르시겠죠, 그죠? 그럼 그 다음 사진을 한번 보여주세요. 혹시 이 사람은 누군지 아시겠습니까? 네? 알리요? 알리 아닌데 알리하고 똑같은 권투 선수는 맞습니다. 누구냐면 마이크 타이슨이라고 세계 전 챔피언이었던, 일명 핵주먹 타이슨이라는 별명을 가지고 있었던, 이 주먹이 무시무시해서요, 기라성 같은 선수들도 이 한 주먹에 뻗어버리는 아주 유명했던 권투 선수였습니다. 그런데요, 앞에 보여줬던 그 사람이 누구냐면 바로 이 타이슨을 10대의 교도소를 밥 먹듯 드나들고 슬랭가를 방황하던 이 타이슨을 만나서 그를 권투선수, 그 재능을 알아보고 권투선수로 키우고, 나중에는요, 부모님이 돌아가셨을 때 이 타이슨을 양자로 삼아서, 양아들로 삼아서 키우면서 정말 훌륭하게 세계 챔피언으로 또 좋은 사람으로 만들어갔던 그의 스승이자 멘토이자 아버지였던 커스 타마토라고 합니다. 근데요, 이 커스 타마토가 살아있는 동안에 타이슨은요, 세계에서 누구도 감히 넘볼 수 없는 세계 챔피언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커스 타마토가 죽자마자 그 옆에는 그렇게 챔피언의 자리에 있는 이에게는 그냥 옆에서 아첨하고 그를 어떻게 보면 그에 뺏겨 먹으려고 하는 사람들이 옆에서 있었고, 한 사람도 정말 충직하게 그에게 얘기해주는 사람이 없었기 때문에 그때부터 타이슨은 내리막길을 걷기 시작했습니다. 예전처럼 교도소를 들락거리고 마약과 음란과 이런 것에 물들어 살았습니다. 그가 다시 재기를 하긴 했지만 자기 실력을 다시 발휘하지 못하고 흥분해서요, 상대의 귀를 막 경기 중에 깨물어갖고 별명이 핵주먹이 아니라 핵이빨이다라고 그렇게 사람들에게 웃음거리가 되기도 했습니다. 나중에 복싱 전문가들이 다 같이 한 목소리로 얘기하는 게 뭔지 아십니까? 만약에 그 커스 타마토가 10년만 더 살았더라면 아마 타이슨의 인생은 완전히 달라졌을 것이다 라고 얘기하는 것을 우리가 듣게 된다는 거죠. 성경에는요, 이와 비슷한 경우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특별히 제사장 여호야다와 요아스 왕이 아주 이 사건, 이 이야기와 비슷합니다. 왕비 아달랴가 자기 아들이 죽은 소식을 듣고는 자기가 왕이 되려고 모든 왕자들, 모든 손주들을 다 죽이라고 명령을 내렸습니다. 그때 여호야다와 그의 아내는 한 살배기 이 요아스를 목숨을 걸고 그를 품에 안고 도망쳐 나왔습니다. 그리고 7년 후에 다시 그를 왕으로 세웠고요. 성경은 뭐라고 기록하냐면 여호야다가 살아있는 동안에 요아스가 하나님을 진실이 섬겼더라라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여호야다가 죽고 나자 그 왕의 주위에는 간신배들이 몰려들었고 요아스는요, 예전과 전혀 다른 반대의 모습으로 하나님의 마음을 아프게 하고 악을 저지르는 왕이 되고 말았습니다. 그리고 특히나 더한 것은요, 여호야다의 아들인 스가랴가 왕에게 와서 충직하게 왕이시여 이렇게 하면 안 됩니다라고 간언을 하는 그 스가랴를요, 처참하게 돌로 쳐 죽이는 그런 배은망덕한 모습을 요아스가 저지르는 것을 우리가 성경에서 보게 된다는 것이죠. 여러분, 오늘 이 예를 우리가 들어서 알듯이 사람들은요, 만남이 참 중요하다고 얘기합니다. 그렇죠? 정말 만남이 참 중요합니다. 그 사람이 누구를 만나느냐에 따라서, 누구와 함께 있느냐에 따라서 그 사람의 인생이 판이하게 달라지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되는 것이죠. 이것은 인생에서뿐만 아니라 우리의 신앙에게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옆에 나의 신앙을 잘 함께 할 수 있는 동역자와 나의 신앙을 잘 이끌어 줄 수 있는 선배를 만난 거요, 이거 너무 행복하고 중요한 것입니다. 옆에 분 한번 보세요. 여러분 행복하시죠? 그죠? 예. 또 신앙생활하면서 좋은 교회를 만나는 것 정말 중요한 것입니다.
또 좋은 목사를 만나는 것 정말로 정말로 중요한 만남입니다. 예. 성도만 그럴까요? 아니요. 목사도 마찬가지입니다. 목사도 좋은 성도를 만나는 건 너무너무 중요한 것입니다. 예. 그런 의미에서 저와 여러분은 성공했죠, 그죠? <laughs> 우격다짐입니다. 근데 저는 정말 그렇게 믿어요. 예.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의 만남은 정말 하나님께서 귀하게 맺어준 만남을, 저도 행복합니다. 여러분 볼 때마다. 예. 이렇듯 만남은 참 중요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런 만남보다도 더 중요한 만남이 있습니다. 무슨 만남일까요? 예, 바로 하나님과의 만남입니다. 이게 중요합니다. 오늘 창세기 28장은요, 야곱의 인생에 있어서 아주 중요한 사건입니다. 뭐냐면 바로 일명 벧엘의 하나님을 만나는 장면이기 때문입니다. 야곱은 그동안 자기가 살아왔던 그렇게 어머니의 품이, 따뜻한 품이 있는 그 고향 브엘세바를 떠나서 이제는 죽음을 담보하고 하란으로 쫓겨가는 신세로 지금 전락해서 가고 있습니다. 가는 도중에 얼마나 지치고 힘들었는지 어디 가서 유숙도 못하고 길거리에서 돌베개 하나를 지고 잠을 청하는 그런 처량한 신세가 지금 되었습니다. 여러분, 야곱의 심정을 한번 상상해 보세요. 아니, 나는 그렇게 내 죄라고는 하나님의 축복권을 좀 찾으려고 그것을 사모했던 죄밖에 없는데, 정작 나는 아버지로부터 장자의 축복권을 받는 건 나였는데 나는 지금 쫓겨서 이렇게 외롭게 도망가는 신세로 돼 있고, 내 형 에서는 고향 땅에서 편하게 여러 아내들을 거느리고 이렇게 풍족하게 살고 있는 이 모습을 비교하는, 보고 있는 이 야곱의 심정이 어땠을까? 이것이 정말 하나님의 축복이란 말인가? 한탄이 나오지 않겠습니까? 외로움이 야곱에게 밀려듭니다. 아, 이제 내가 사랑하는 어머니의 이 사랑과 보살핌을 이제는 받을 수가 없겠구나. 아버지는 정정 영영 나를 이제는 미워하시겠지? 형은 나를 원수로 그렇게 생각하겠지? 이제 나는 외로운 혼자인가? 라는 외로움이 다가옵니다. 또 두려움이 엄습합니다. 내가 하란까지 무사히 정말 갈 수 있을까? 나의 미래는 어떻게 펼쳐질까? 이제 나는 정말 하나님의 이 축복에서는 영영 멀어진 것인가? 자기의 주위에 지금 불어오는 바람의 추위보다 이 두려움이 더 몸을 떨게 합니다. 여러분, 우리 역시도 누구나 이 야곱의 돌베개 같은 시간들을 만날 수 있습니다. 좌절과 외로움과 두려움의 시간들, 나의 힘으로 아주 애썼지만 그 애썼던 것들이 무너져 내리는 그런 시간들을 우리도 만날 수 있습니다. 나는 실패자요, 패배자요, 어찌해야 될지 모르는 그 시간들을 맞닥뜨릴 수 있게 됩니다. 그런데 그 시간, 그 돌베개의 시간에 하나님은요, 야곱을 찾아오셨습니다. 하나님은 이제 이 야곱의 돌베개를 바꾸기를 원하십니다. 두려움과 피곤함에 지쳐 잠든 그 야곱을 만나주십니다. 이 만남은 야곱의 인생과 신앙에 있어서 너무너무 중요한 전환점입니다. 그래서 꿈에서 깨어 야곱은요, 아침에 일어나서 그 자기가 베고 있던 이 돌베개를 기둥으로 세우고 그 위에 기름을 붓게 됩니다. 여러분, 여행자에게 있어서요, 이 기름은 굉장히 중요한 물건입니다. 이것이 치료약이 되기도 하고 또 생활수단이 되기도, 이것을 팔아서 자기의 여러 가지 것을 쓰게 되는 생활수단이 되는 거예요. 어쩌면 야곱의 전 재산이었습니다. 그런데 오늘 이 돌에 자기의 전 재산을 붓고 있습니다. 어떤 의미일까? 바로 여기가 야곱에 있어서는 특이하다, 나에게 정말 중요한 곳이다라는 의미를 여기서 보여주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그곳 이름을 뭐라고 하냐면 베델, 여기가 하나님의 집이다라고 이름 짓고 있습니다. 도대체 야곱이 이곳에서 하나님을 만난, 이 꿈속에서 하나님을 만난 것이 야곱에게 어떤 의미가 있었길래 야곱은 이렇게 하고 있는 것일까? 바로 오늘 이 사건을 신학적으로는요, 베델 언약이다라고 얘기합니다. 이 베델 언약, 베델에서 야곱이 하나님을 만나는 이 시간이 어떤 의미가 있는지 우리가 말씀으로 같이 나눠보기로 합니다. 첫 번째로, 베델에서 하나님과의 이 만남은 야곱에게 하나님께서 야곱의 존재 가치를 알려주는 시간이었습니다. 우리가 앞에서 보는 것처럼 야곱은요, 실패자요, 이제는 하나님의 축복에서 멀어진 자다라는 패배와 두려움에 휩싸여 있었습니다. 여러분, 우리 역시도요, 우리가 그려놓은 존재, 아니면 세상 사람들이 나를 어떻게 보느냐에 따라 그 인정을 받고 싶은 그런 존재 가치에 우리는 매달려 살고 있습니다. 인정을 받지 못하면, 내가 원하는 어떤 것에 내가 이루지 못하면 나는 실패자요 패배자라고 느끼면서 허덕이면서 우리는 살아갈 때가 참 많습니다. 그런 야곱에게 또 우리에게 하나님은 이렇게 나타납니다. 12절 말씀 제가 읽습니다. 꿈에 본즉 사닥다리가 땅 위에 서 있는데 그 꼭대기가 하늘에 닿았고 또 본즉 하나님의 사자들이 그 위에 오르락 내리락 하고 있다. 지금요, 자신이 쓸쓸하게 누워있는 이곳과 그 자리와 하늘이 사닥다리로 연결되고 있고 천사들이 그 위를 오르락내리락 하는 모습을 꿈에서 야곱이 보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뭐라고 얘기하시는 걸까요? 자신은 이제 나는 하나님의 축복에서 끊어진 자야 라고 생각했던 그 야곱에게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하시는 겁니다. 아니다. 너는 하늘의 축복과 연결되어 있다라는 것을 하나님께서 이 꿈을 통해서 보여주는 것입니다. 그리고 야곱에게 아주 중요한 말씀을 하십니다. 우리 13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또 본즉 여호와께서 그 위에 서서 이르시되 나는 여호와니 너의 조부 아브라함의 하나님이요 이삭의 하나님이라. 네가 누워있는 땅을 내가 너와 네 자손에게 주리니. 하나님이요, 나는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이다 라고 나타나시면서 뭐라고 얘기하냐면 이 땅을 내가 너와 네 자손에게 주겠다라고 말씀하세요. 이게 무슨 의미입니까? 야곱아, 너는 실패자이거나 버림받은 자가 아니라 하늘의 하나님과 영원히 연결되어 있고 그 하나님의 선택을 받은 너는 아브라함과 이삭의 계보를 잇는 하늘의 상속자다라고 하나님께서 선언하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야곱에게만 주어진 축복일까요? 아니요. 예수님께서는요, 이 야곱의 꿈 이야기를 이렇게 해석하시면서 요한복음 1장 51절에 이렇게 말씀하시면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또 이르시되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하늘이 열리고 하나님의 사자들이 인자 위에 오르락내리락 하는 것을 보리라 하시니라. 하나님이 예수님이 야곱의 꿈을 빗대어서요, 완전히 선언하시는 뭐냐면 하나님의 천사들이 누구 위에 오르락내리락 한다고요? 인자. 인자가 누굴까요? 바로 예수님이죠. 지금 뭐라고 해석하시냐면 야곱이 보았던 그 사닥다리가 사실은 누구를 가리키는 것이다? 예수님 나를 가리키는 것이다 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늘과 이어진 자입니다. 아멘이십니까? 예. 그러면서 디도서 3장 7절에는 이렇게 선언하고 있습니다. 우리로 그의 은혜를 힘입어 의롭다 하심을 얻어 영생의 소망을 따라 뭐가 되게 하려 하심이라? 상속자가 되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만나야 되는 중요한 이유는요, 하나님을 만나야 우리의 존재 가치를 바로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뭐가 더 많이 가져야, 내가 높은 자리에 올라가야, 사람들로부터 어떤 인정을 받아야 내가 존재 가치를 얻는 것이 아닙니다. 내가 만들어내는 것도 세상에서 무엇을 성취해야 얻는 것이 아니고, 진짜 존재 가치는 나를 만드시고 만물의 주인이신 하나님께서 나를 어떻게 보시는지를 바로 내가 깨달아야 자신의 존재 가치를 발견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사랑하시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은 예수 안에서 하늘에 속한 자요 하나님의 상속자로 부름받은 자인 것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아멘. 이 놀라운 존재를 하나님을 만나 발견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두 번째로 야곱과 하나님의 만남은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냐면 하나님께서 야곱의 삶의 의미와 방향을 발견하도록 도와주는 시간이었습니다. 우리 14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네 자손이 땅의 티끌같이 되어 네가 서쪽과 동쪽과 북쪽과 남쪽으로 퍼져나갈지며 땅의 모든 족속이 너와 네 자손으로 말미암아 복을 받으리라. 하나님이 뭐라고 선포하시냐면, 야곱아, 너는 이미 복된 자야. 그리고 너를 내가 복의 통로로 쓸 거야 라고 얘기하시는 거예요. 많이 들었죠? 바로 아브라함과 이삭에게 축복하셨던 그 축복을 그대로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야곱은요, 사실은요, 이 복이라는 것은 내가 힘쓰고 애써서 얻어내고 빼앗는 것이라고 생각했어요. 그래서 야곱이 엄마 뱃속에서 나올 때부터 형의 발꿈치를 붙잡고 나오지 않았습니까? 또 팥죽으로 형을 속이고 또 아버지를 이삭을 속여서라도 장자의 축복권은 빼앗아야 된다고 생각했던 야곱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뭐라고 얘기하시죠? 진짜 복된 자는 내가 그렇게 빼앗아서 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안에 속한 자가 복된 자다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진짜 복은 하나님을 통해서만 얻게 되는 것이고 진짜 하나님을 통해서만 복의 통로로 쓰임받을 수 있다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세상의 부귀와 명예를 다 가져도 그것 때문에 복된 자가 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바로 만나야 진짜 복된 자가 되는 것입니다. 아멘이십니까? 아멘. 하나님께 쓰임을 받아야 진짜 복의 통로로 삼아 인생을 사는 것입니다. 성도는 그래서 진짜 복된 자요 복의 통로가 되는 것입니다. 저는요, 이런 의미에서 우리 성도들이 정말 내가 복된 자고 복의 통로다라는 것을 다 경험하기로 원해요. 우리 부르신 가족들이 다 그러기를 정말 원해요. 그래서 제가 강조하는 게 한 가지 있어요. 제가 웬만하면 헌금에 대해서 강조하지 않잖아요. 근데 여러분에게 딱 한 가지 강조하는 게 있어요. 뭘까요? 선교헌금. 여러분, 선교헌금은 여러분이 복의 통로로 쓰임받는 것입니다. 제가 진짜로 여러분에게 말씀드리지만 여러분 단돈 1,000원이어도 됩니다. 목사가 이렇게 얘기하면 꼭 한번 꼬더라고요. 아, 목사님 어떻게 1,000원만 냅니까? 아니요. 정말 저는 정말 진심이에요. 여러분, 단돈 1,000원이어도 돼요.
여러분의 마음을 담아 하나님, 내가 복의 통로로 하나님의 이 축복을 다른 사람에게 흘러내는 자로 사용되길 원합니다 라는 마음으로 여러분 동참하십시오. 그래서 우리 모든 부르신 가족들이 이 하나님의 축복권을 사용하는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아멘. 세 번째로 하나님과의 만남은요, 야곱에게 내가 이 삶을 살아가는 힘의 근원이 무엇인지를 알게 되는 시간이었습니다. 우리 15절 말씀 같이 읽습니다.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내가 어디로 가든지 너를 지키며 너를 이끌어 이 땅으로 돌아오게 할지라. 내가 네게 허락한 것을 다 이루기까지 너를 떠나지 아니하리라 하신지라. 아멘. 여러분, 미래가 보장되지 않고 두렵고 막막한 길을 걸어가는 야곱에게 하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내가 너와 함께하고 너를 인도하고 보호하고 보살필 것이다 라고 약속하십니다. 특별히 내가 네게 허락한 것을 다 이루기까지 떠나지 않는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우리는요, 하나님 앞에 부름받고 하나님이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에게 계획이 있는 사람들입니다. 하나님을 발견해야 이것을 발견하고요, 이것을 이루기까지 하나님은 나를 떠나지 않으시고 나에게 힘을 주시고 나를 도우신다라고 약속하십니다. 사실 야곱은요, 지금 뒤에 이제 성경들을 보면 아직도 하나님의 힘으로 사는 것이 무엇인지를 정확히는 알지 못했어요. 아직도 자기 힘으로 살려고 노력하는 야곱의 모습을 봅니다. 그러나 오늘 이 사건 이후로 그 삶의 가운데 그 능력과 해결책이 하나님 안에 있구나라는 것을 조금씩 조금씩 발견해가는 야곱의 모습을 우리가 본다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는 힘은요, 사실 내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내게 허락하셔야 그 힘이 나오는 것입니다. 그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과 함께 하시고 인도하신다고 오늘도 약속하고 계십니다. 우리 마태복음 28장 20절 말씀 우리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내가 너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하시니라. 아멘. 한번 따라 하시겠습니까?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아멘이십니까? 아멘. 주님께서 이렇게 약속하셨습니다. 이 말씀이 여러분의 능력이 되어서 이것을 여러분의 능력과 힘으로 삼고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과의 만남은 성도에게 너무너무 중요합니다. 하나님을 제대로 만나야 내가 어떤 존재인지 진짜 내 가치를 발견하게 됩니다. 하나님을 진짜 만나야 내 삶의 의미와 내가 어떻게 어느 방향으로 살아가야 되는지를 발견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을 만나야 내가 내 힘으로 아웅다웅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나의 아버지시고 나의 도움이신 그 하나님의 손을 잡고 걸어가는 것이구나. 이것이 진짜 나의 힘의 근원이구나라는 것을 발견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성도와 하나님과의 만남입니다. 여러분, 그런데 하나님과의 이 만남, 이 능력을 소유하기 위해서 진짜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뭘까요? 하나님의 이 만남의 축복들을 누리기 위해서 진짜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그것이 무엇이냐면, 한번 따라할까요? 하나님을 제대로 만나야 합니다. 아니 목사님, 제대로 만난다는 말이 뭡니까? 뭐 하나님 만나는데 제대로 만나고 제대로 만나지 못하는 것이 있습니까? 네, 있습니다. 여러분, 신앙생활을 하는데도 하나님을 제대로 만나지 못하기 때문에 자기 식대로 생활을 하고 망고 자기 식대로 기독교를 아는 분들이 참 많다는 것을 저는 발견합니다. 하나님을 제대로 만난다는 것이 무슨 뜻일까요? 하나님을 제대로 만난다는 것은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만난다는 것입니다. 더 자세히 말하면 하나님을 나의 하나님으로 만나야 한다는 것입니다. 16절에 보니까 야곱이 잠이 깨어 이르되 여호와께서 과연 여기 계신 것을 내가 알지 못하였도다라고 고백하는 야곱을 보게 됩니다. 야곱은요, 아버지 이삭과 어머니 리브가를 통해서 하나님에 대해서 많이 들었을 것입니다. 그 아브라함, 자기 조부 아브라함과 이삭을 축복했던 하나님에 대해서 많이 들었을 것입니다. 하나님은 아브라함의 하나님이요 이삭의 하나님이라고 많이 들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정작 자기 자신 야곱의 하나님은 아직 아니었습니다. 여러분, 여러분에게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십니까? 김 집사가 말하는 하나님이십니까? 설교에서만 듣는 그런 하나님이십니까? 성경 속에서만 만나는 그런 하나님이십니까? 남의 간증 속에서만 만나는 그런 하나님이십니까? 여러분, 그런 하나님으로는 하나님의 만남의 축복을 여러분이 소유할 수 없습니다. 지금 야곱은 베델에서 처음으로 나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을 만나고 있습니다. 우리 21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내가 평안히 아버지 집으로 돌아가게 하시오면 여호와께서 나의 하나님이 되실 것이요. 여러분, 저와 여러분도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만나야 합니다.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 되셔야 됩니다. 이것을 영접이라고 합니다. 하나님, 제가요 그냥 하나님을 세상에 떠도는 그냥 어떤 종교 중에 하나인 줄 알았는데요, 제가 하나님을 만나니까 하나님이 정말 만물의 주인이시요 나의 주인이시요 나의 구세주라는 것을 내가 고백합니다. 그 하나님을 이렇게 만나야 됩니다. 이 하나님을 만나야 정말 하나님의 이 만남의 능력들이 내 삶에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내 존재 가치가 바뀌어지는 것입니다. 아, 내가 어떤 것을 많이 해야 내가 복된 자가, 내가 존재 가치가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너 복되다라고 하시니까 나는 복된 자인구나 라는 것을 알게 되는 것입니다. 내 삶의 방향이 달라지는 것입니다. 내가 아둥바둥 돈 많이 벌고 이렇게 뭔가를 성취하려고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나를 부르신 그 목적대로, 하나님이 이 땅에 나를 보내신 그 목적대로 내가 걸어가리라 라고 새로운 눈이 열리고 다짐이 시작되는 것입니다. 내 힘으로가 아니라 나의 능력 대신 그 하나님을 오늘도 의지하고 살아갈 수 있는 힘이 내 안에 생기는 것입니다. 저는요, 부르신 가족 모두가 이 하나님을 만나게 되기를 진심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께서는요, 오늘 야곱의 돌베개를 베델로 바꾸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여러분과 저의 돌베개도 베델로 바꾸기를 원하십니다. 너의 모든 것 대신, 너의 능력 되는, 너의 존재 가치를, 너를 복되다 하는 나를 너의 하나님으로 만나라 라고 하나님께서 오늘 말씀하십니다. 매일 이 하나님을 만나셔야 합니다. 어떻게 만날까요? 목사님, 저는 꿈속에서 하나님을 한 번도 만난 적이 없는데요. 어떡하죠? 예, 여러분 걱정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그때는요, 이 하나님의 성경이 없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꿈속에서 만나주신 것입니다. 여러분, 성경을 통해서 하나님을 만나셔야 됩니다. 성경을 가까이 하셔야 됩니다. 이 성경을 통해서 내가 너를 사랑한다, 내가 너를 인도할 것이다, 너에게 힘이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하시는 그 하나님을 만나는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네. 기도를 통해서도 만날 수 있습니다. 기도를 통해 하나님 나 붙잡아 주세요, 나 이렇게 연약해요, 나 도와주세요 할 때, 얘야 그래, 내가 여기 있다, 두려워하지 말라라는 하나님의 음성을 통해서 그 하나님을 만나셔야 됩니다. 또 이 예배를 통해 하나님을 만나셔야 됩니다. 오늘도 우리가 소원하는 것처럼 하나님, 내가 하나님의 보좌 앞에 나가기로 원합니다. 나를 품으시고 인도하시고 나를 오늘도 회복하시는 그 하나님을 만나기로 원합니다. 사모하는 마음으로 나가셔서 여러분 예배 때마다 그 하나님을 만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저는 진심으로 여러분을 다시 한번 축복합니다. 여러분이 기도하는 그곳이, 아버지 하나님이라고 부르는 그곳이 여러분이 하나님을 예배하는 그곳이, 여러분의 하나님의 말씀을 펴서 읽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그곳이 여러분의 베델이 되기를 진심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의 삶 속에서, 여러분의 신앙생활 속에서 매일이 이 베델의 하나님을 경험하고 누리는 축복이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아멘. 같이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을 생각하면서 하나님, 하나님, 내가 하나님을 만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오늘도 고백하기를 원합니다. 이 예배 가운데, 나의 기도 가운데 하나님을 매일 만나고 베델의 하나님을 소유하는 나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주여 만나 주시옵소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간절히 같이 한번 기도하겠습니다.